여기가 템이 나름 잘 나오는 것 같긴 하거든? 잘 나올 때?
그럼 뭐해, 맨날 죽잖아.
와, 귀소 본능.
오, 뭐야, 이거. 아. 아.
어? 아니, 왜, 비상구나.
어, 얘들아?
아, 이 새끼다.
얘들아?
<laughs> 기소본능이.
빼고 죽지 않을까?
살았어.
오, 근데 너 어떻게 내리게?
출발시켰다, 이거.
와, 동물원이다.
어, 우리 갈, 우리 갈까, 이제?
야, 와봐, 와봐.
빨리 와, 빨리 오소, 빨리. 어?
야, 그냥 진짜 제대로 꼈다.
응? <laughs>
딴딴딴.
야, 내가 보내줄게, 민식.
어, 편하게 보내주자.
살 수 있다 말해.
뭐야, 왜 안 맞아?
행복하자.
나이스. 야, 무서워하지 않기, 첫 번째.
무서워하기.
아니지, 아니지. 타, 일단. 내릴 수 없어요. 얘들아, 얘들아! 정신 차려! 얘들아.
어, 침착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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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깜짝아.
일로와, 일로와, 괜찮아, 괜찮아.
어, 야, 달리지 말라고, 형준!
어, 어, 씨발 아파.
얼마야, 얼마야, 제발. 어? 아! 시체가 안 나왔어! 아!
어? 야, 우리 물건을 모아서 나간다. 오케이?
<laughs>
시체를 모아야 한다.
아니지, 아니.
공원이 광산, 광, 광산 광부 같네.
누구의 시체를?
<laughs> 벤트가 열려 있어요.
아, 걱정 마, 걱정 마. 환기를 위한 거야.
<laughs> 이게 아닌데? 어? 길이 없네, 그러면은?
그니까 길이 진짜 없어, 이거.
왜 길이 없을까? 길이 와 없을까?
얘들아, 엘리베이터 타, 얘들아.
그러자.
대원! 어?
야!
대원, 너 뭐하는
쟤네들이 시작한 거야. 쟤네들이 날 버리려 했어. 쟤네들이 날 버리려 했다고. 난 먼저 가서 출발을 해야만 해. 너가 시작한 거야, 대원. 너가 날 버리고 가지고 있으면서 너가 너가 먼저 버리려 내가
아, 얘들아!
근데 공준이가 정신이 나갔어요.
벌써 내렸는데? 엄.
<laughs>
행복하자.
뭘, 그냥 올라타 다시, 저,
행복하자.
우린 간다. 동훈.
올리가, 야, 끝, 아야, 끝났어, 얘.
우린 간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우린 할 수 있다.
오늘 털어도 안 돼.
할 수 있다. You, I can do it. I can do it.
그럼 가, 나, 가자.
You can do it. You can do it. You can do it.
가봐, 그럼.
Come on, you can do it.
You can do it!
안자. 어, 야, 이 씨발놈들. <laughs> 개, 개, 야, 동훈이 저.
동원, 나 너한테 갈게. <laughs> 사요나라.
아, 제발 그냥 기존 맵 나와주세요.
아니, 신맵 나왔다고 이렇게 반응이 달라진다고?
아니, 무섭잖아. 분위기가 바뀌어갖고. 알던 분위기가 아니야.
어이가 없네.
우리는 공겜동이 아니라
우리, 야, 얘들아, 우리 공포게임을 사랑해 모임 공삼 아니었어?
우리는 그냥 리사 리, 리사동 아니야,
사사게요, 사사게요.
아.
리사동.
어, 야!
어? 어?
야야, 왜 우리끼리 가면 안 되지?
이렇게 야 그냥 이건 이거 우리 우리가 버렸는데?
우리끼리 가면 안 되지.
이거 우리가 버렸는데?
사사게요, 사사게요.
사서게요 신조와 사서게요.
오, 와, 와!
어, 씨발, 뭐 갑자기.
쟤야, 쟤야!
아, 아, 저거야, 저거?
저거야! 저거야! 저거라고!
<laughs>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야, 가는 나가는 길 어디야?
저거라고! 쟤, 쟤, 쟤,
아,
나가는 길 어디야?
쟤가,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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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그럽게 되는 놈이라고.
아, 그래?
뭐야, 조심해 조심해.
아, 그럼 나가자, 그럼.
시체 안 나와?
채, 안 나오네.
어디로 가야 돼?
지금 한 마리가 더 왔네. 두 마리가 더 왔네. 아니, 그냥 함선에 갈래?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와, 너희 왜 내려?
맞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저기 안 온,
시계 챙겼잖아?
안 되네.
어, 시계 챙겼지.
오이, 뒤에!
어?
어?
뒤에요, 뒤에! 바로 뒤에!
어, 문 열어! 문 안 열어? 앱 종류를 추가하는 것 같아.
아니야, 정말 안 좋은 생각인 것 같아.
그러니까 모드 있잖아, 모드. 왜 안 좋은 생각임?
아니면 뭐,
That's so bad idea.
아니면 던전 모드를 추가하는 거야.
아니야.
사사게요, 사사게요.
저 혹시 좀 사기 무기.
아! 아! 아, 이 익숙한 냄새.
오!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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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느끼시네. 아니면 얘들아, 가위바위보에서 진 새끼가 공포게임 하는 거 어때?
니마.
<laughs> 그간을 건너지 마.
어?
어, 어, 좋은 생각이 하는가?
아, 동훈이가 들고 오겠다.
동훈장 깜빡대네. 바로 앞에 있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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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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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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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 그 문 하나 뒤 뒤 뒤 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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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동훈이 뒤로 뒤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미친. 어.
우리 이대로만 팔면 돼. 다 하루만 잘 버티자.
그래. 하루만 잘 버티면 돼.
드뱀만 안 걸리면 우리 당당해질 수 있잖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그러면은 내가 여기 맵, 여기 함선에 있을게. 너희가 가는 게 어때?
아니, 너가 가야 돼, 일단. 너가 우리의 리더야.
내가 무슨 소리야? 난 리더가 아니야.
공겜동 리더.
아, 너무
공포게임 전용 리더.
전용. 이 새끼들 이럴 때
정문으로 가지 뭐.
오케이. Good.
아, 무서워.
I'm so scared.
나 무서워. 널지 못할 때.
여기 길 없다. 어.
<laughs> 누구냐
What?
동훈이 또 없다.
이거? <laughs> 동원이 없다.
저런.
아니, 넌 왜 죽었어?
나?
여기 갈까 여기 갈까?
벌집 세팅하다가.
근데 돌아가는 길 모르.
아하.
김장구로 가지 뭐.
그렇다는 건 함선 안에 있단 거네.
어? 아, 이구나 깜짝아.
어, 없는 것 같은디?
야, 신기하다.
텔포 살 수 있나?
텔포 없어. 지금 구십일 원.
왜 내 체력이 이렇게 됐을까?
아, 오케이. 그럼 그냥 가자.
어. 템들은 이게 랜덤으로 로테이션이 돌아. 주마다.
음. <laughs> 사이좋게 죽어라.